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laughs> 네. 네, 연휴입니다. 저 연휴 가운데 또 말씀과 기도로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또 풍요로운 더 기쁨이 가득한 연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신실함 그리고 은혜로 남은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강인선이라는 기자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실존하는 인물이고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여인입니다. 여인으로서 흔치 않은 이력을 가진 여자인데요. 종군 기자였습니다. 전쟁에 따라서 같이 나서서 일선에서 전쟁의 상황이나 군의 상황을 보도하는 기자를 의미합니다. 종군 기자요. 위험에 항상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여인의 몸으로는 선뜻 나서지 않는 직업이기도 하죠. 더군다나 이 기자는 이라크 전쟁 상황 당시에 embed system이라고 해서 똑같이 미국군과 먹고 자고 바그다드까지 진격했던 그 40일의 기간을 함께 동행 취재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기록한 책이 사막의 전쟁터에도 장미꽃은 핀다라는 책입니다. 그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쟁을 경험하고 일상으로 돌아오면 오히려 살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적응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왜냐하면 전쟁터는 아주 단순했습니다. 본능적이고 야생적이고 생존을 위해서만 살았습니다. 그것만 생각하면 됐죠. 불편함은 있었지만 단순했습니다. 그런데 현실로 오니까 신경 쓸 일과 그리고 신경 써야 될 그 가치들이 너무나도 많은 겁니다. 복잡한 일상 가운데 마음이 불편해지고 현실과 삶의 이격이 느껴진다라는 것이죠. 사막이 그리워질 때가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불편함의 미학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전쟁터가 그리워진다는 것은 사실 말이 안 되는 일이죠. 그녀는 사실 전쟁터를 그리워한 것이 아닐 겁니다. 사막, 그리고 그 전쟁, 그 긴장감이 불편했지만 현실 도시 그 각박함과 비교했을 때 그 당시 느꼈던 소박한 행복을 그리워했던 것이죠. 불편함 속에 작은 행복, 작은 소망. 대비되던 이 두 가지 단어의 조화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아이러니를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마찬가지로 대비되는 두 이미지의 단어의 조화를 말합니다. 넘어짐 속에 풍성함, 실족함 속에 풍성함, 충만함, 이것을 얘기하는 건데요. 오늘 본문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혹시 예전에 본문 9장이었고요. 공교롭게도 제가 했던 설교, 지난 설교의 내용이었습니다. 수요일 설교였던 것 같은데요. 세 가지 질문이 있었는데 기억하십니까? 기억하셨다는 것, 있었다는 건 기억하시죠? <laughs> 아멘으로 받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신실성, 하나님의 정의성, 하나님의 차별성에 대한 세 가지 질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이 거짓인가? 또 하나님께 불의가 있는가? 하나님의 주권대로 마음대로 행하시면서 인간에게 책임을 과연 물을 수 있는가? 그래서 토기장이 얘기 나왔던, 이제 조금 기억하십니까? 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바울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대답했었습니다. 오늘도 역시 질문으로 시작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절 상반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렸는가라는 질문입니다. 답을 먼저 찾기 전에 왜 이런 질문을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상황 설명이 필요합니다. 앞장 10장으로 잠깐 넘어가시죠. 우리 성경 가지고 오신 분들 네, 앞으로 잠깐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표면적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복음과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끌어오고 있어요. 그 안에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율법, 유다 공동체, 구약 공동체, 율법, 은혜, 하나님의 속성, 긍휼, 사랑, 의, 진노 이런 것들, 그리고 행위와 믿음 이런 개념들을 계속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0장을 딱 잘라서 정리하면 전파된 복음과 이를 거절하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전파된 복음, 복음이 뭐죠? 10장 9절 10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고백하시죠. 시작. 만일 네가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믿으십니까? 아멘이시죠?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예수를 마음으로 믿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에 이르는 칭의, 그렇죠? 의인이 되어서 구원받는 겁니다. 가끔 친구들에게 저희 원투원을 하게 되면 매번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건 아닌데 친구들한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너 구원 받았니? 천국 가? 이렇게 물어봐요. 그 친구가 이런 식으로 보통 대답을 하는 것 같아요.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봐요. 네, 있어요. 이렇게 보통 대답을 하는 것 같아요. 대다수의 친구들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묻습니다. 아, 감사한 일이네. 근데 왜 천국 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동공이 약간 지진합니다. 그러다 답하죠. 예수님 믿으니까요. 그럼 다시 또 제가 질문합니다. 예수님 믿으면 뭐가 달라지는데? 다시 동공 지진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제가 답을 해줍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 의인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는 것이다. 죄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할 수 없는 존재였으나 여전히 삶의 행태는 그럴지 모르나 믿음을 통해서 의인이 되어 구원에 이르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우리는 단순하게 믿음, 구원 이런 단순한 개념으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우리는 믿음 때문에 의인이 되어서 구원을 받는다라는 개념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10절이 이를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10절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이게 복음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파되었습니다. 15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시는 바와 같이 좋은 소식, 복음입니다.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유대인이 믿음으로 순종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16절, 10장 16절 같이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10장 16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받아들이지 않은 것이죠. 이 상황에서 오늘의 질문이 등장한 겁니다. 그럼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린 거예요? 믿음으로 순종하지 않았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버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받을 수 없어요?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몽땅 다 버린 거예요. 이런 뉘앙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질문에 바울 선생님은 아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두 가지의 증거를 통해서 답을 증명하기 시작하는데요. 첫 번째는요, 바울 자신입니다. 1절 하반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도 이스라엘인이고 아브라함의 시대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나 봐라 나. 나도 이스라엘 혈통이다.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12지파 중에 베냐민 지파의 소속이다. 그런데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 이것이 하고 싶은 말이겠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다 버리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요, 스스로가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는데 증거로 사용된 것입니다. 맞죠?
하나님의 신실함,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나타내는데 다른 것이 아니라 내 눈앞에 있는 나를 봐라. 내가 산 증인, 산 증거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확인해라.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저의 소원이기도 합니다. 지난번에 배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 설교 중에 하셨던 말씀인 것 같은데요. 큰 울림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기억하고 있는 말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불신자들은 믿는 우리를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를 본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실 하나님, 우리 자체가 산 증인, 산 증거가 되는 것. 그래서 또 우리 비춰지는 그리스도가 비춰질 때 아름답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의 현장에 사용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증거는요, 엘리야를 통한 증거입니다. 엘리야를 통한 구약을 얘기하는 것이죠. 2절부터 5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엘리야는 능력의 선지자였습니다. 3년 동안 비가 안 오는 이스라엘에 보란듯이 기도로서 비가 내리게 했고요. 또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450명과의 대결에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시대는 구약에서 가장 악하고 어두운 시대였습니다. 아합 왕이라는 사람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있었던 시대입니다. 이 아합 왕은 우상을 섬기는 이세벨이 시키는 대로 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고 제단을 다 없애버리고 허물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도 죽이려 했습니다. 능력의 선지자인 엘리야도 지치고 힘들었습니다. 이세벨의 핍박 앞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 죽고 제단이 무너짐으로 인해서 상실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로뎀 나무라고 하는 가시가 줄을 이루는 나무입니다. 햇볕을 그렇게 많이 막을 수 없는 그런 나무예요. 그런 나무 밑에서 죽기를 요청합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11장 3절의 내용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피할 길이 없어 보이는 상황, 위기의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답변은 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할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아멘. 무엇이라고 대답하고 계십니까? 혼자가 아니다. 7,000명을 남겨두었다. 이 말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아.
하나님의 계획이 미진해 보일지라도 여전히 본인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성실히 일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예비하고 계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너는 절대 결코 망하지 않는다. 너 엘리야, 내가 결코 혼자 두지 않겠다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여전히 그리고 앞으로도 일하고 예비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이 성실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동일하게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요, 바알에 맞서는 7,000명의 사람의 하나님의 사람과 같이 예비해 놓은 은혜로 택함받은 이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를 남은 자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본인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은혜를 주사 택하신 이를 남은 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남은 자는 구약 이사야서 이후에 하나의 큰 중심 주제가 되어집니다. 이스라엘은 역사 중에 소멸될 위기를 많이 맞습니다. 실제로 그렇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남은 자들을 통해서 그의 백성을 유지시킵니다. 결코 멸망하게 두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앞선 질문을 떠올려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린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백성은, 믿지 않는 그 백성들은요? 이 사람들에 관하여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은혜로 선택된 자들을 제외한 나머지들이 있다. 그 사람들은 우둔하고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가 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족한 이들이다. 넘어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넘어짐으로 실패로 말미암아 구원이 이방인들에게 확장되었다. 그들의 넘어짐이 풍성을 이루게 되었다. 그들의 실패가 충만함을 증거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어찌 보면 구원의 아이러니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불편함 속에서 행복이 느껴지듯이 그들의 실패가, 어느 누구의 실패가 복음의 확장, 구원의 확장, 풍성과 충만함을 이루는 일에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심, 일하심의 방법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소망할 수 있을까요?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라고 묵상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불확실한 상황, 역사 가운데 여전히 신실하게 그의 약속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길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전히 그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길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엘리야 하나님이 바울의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곧 우리 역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일하고 계셨고 현재도 강권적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이 시대를 절망의 시대, 소망이 없는 시대라고들 합니다. 본격적으로 이 시대에 대한 이러한 수식이 붙게 된 시점은 저는 교회의 공적 사회에 대한 문제가 대두되기 시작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가 세속화되어지고 교육자와 성도가 윤리적으로 타락하고 교회가 자신만의 실속을 차리는 자신만의 리그가 형성이 되어서 세상을 걱정하는 교회가 아닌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이 시점부터, 어느 한 시점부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하나님은 어디 있습니까? 한국교회를 버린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아니면 이 땅을 버리신 겁니까? 라고 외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를 떠나기도 합니다. 비난합니다. 한탄하는 마음은 이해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나도 안타깝고 우리는 반드시 다시 갱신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여전히 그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기 위해서 주권적으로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16세기 가톨릭이 그랬습니다. 타락하고 쇠퇴했을 때 하나님은 역시나 그 상황 가운데 여전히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마틴 루터, 쯔빙글리, 부처, 칼빈, 남은 자들을 통해서 그의 뜻과 약속을 역사 속에서 이뤄가셨습니다. 역사가 이를 반증하고 있죠. 우리가 이 악한 세대 가운데 절망이 아닌 소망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바라보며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다름 아닌 그 어떤 것도 아닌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어야 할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소망 없는 세대 가운데 소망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은혜 입은 남은 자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재미있는 표현 기법을 하나 더 사용합니다. 남은 자의 대조입니다. 같은 표현 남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대상을 지칭합니다. 5절의 남은 자는 은혜로 택함을 받은 자를 표현합니다. 앞서 10장을 이어받으면 문맥상으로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7절의 남은 자는 우둔한 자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10장을 이어받으면 문맥상으로 복음을 들었으나 순종하지 않는 자입니다. 듣고 순종하지 않는 자. 순종입니다. 교회 안에 모든 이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예비하신 남은 자일까요? 존경하는 한 목사님 중에 한 분께서 목사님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모여놓고 한 설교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시대에는 절망의 시대가 아닌 중요한 시대입니다. 가라지와 알곡이 나눠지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일꾼이 시대 가운데 구분되어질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남은 자와 남은 자는 반드시 구분되어질 것입니다. 진심으로 바라기는, 정말 진심으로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는 은혜를 기억하고 택하심에 감사해서 믿음에 순종하는 바알에 굴복되지 않는 7,000명과 같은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의 삶으로서 드러내는 알곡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두고 기도합니다. 이 불확실한 상황, 절망적인 현실이 우리를 외롭게 합니다. 마치 엘리야처럼요. 맞습니다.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역사 가운데 여전히 신실하게 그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주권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계십니다. 이를 기억하고 감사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소망을 갖습니다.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은 자를 위해 또 남은 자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의 열매를 맺게 해 주시옵소서. 알곡이 되어 알곡처럼 알곡답게 열매 맺게 해 주시옵소서. 만약에 그럴 수 없다라면 하나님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용기 주시옵시고 그런 상황을 마련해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전심을 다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